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딱 봐도 아시겠죠? 예, 소환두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거 말고 딴 거 하려고 했는데, 예, 까먹었어요. 그 시간이 없어서 빨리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환두루는 뭐냐면 스킬 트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원소는 하나도 안 찍어요. 가끔 가다가 이제 허리케인을 여기서 아이템빨로 받아서, 자, 허리케인 있죠? 삼. 그래서 요런 창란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허리케인을 뚫은 다음에 회오리 갑옷을 찍어서 그냥 냉기를 이제 일단 입히는 허리케인을 쓰는 드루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이 소환을 다 찍습니다. 이걸 다 찍고 그 다음에 울버린 말렙 요거를 하면 이제 소환 드루는 다 찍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 주요 딜은 큰 까마귀가 제일 딜이 세고요. 이거는 뭐 야수나 이제 뭐 긍지 오라를 안 받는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회색곰, 요게 일단 메인 딜이긴 합니다. 그 외에는 이제 광포한 늑대랑 이제 영혼의 늑대 있는데, 뭐 실질적으로 데미지 박히는 건 광포 늑대밖에 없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회색곰하고 얘네 둘만. 영혼 늑대는 이게 냉기 피해이기 때문에 어, 오라 딜이 큰 영향이 없다고 들었는데 그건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영혼 늑대보다는 이제 광포한 늑대가 조금 티어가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티어는 높고 주딜은 아마 <laughs> 회색곰하고 까마귀일 겁니다. 다만 싹 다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다 찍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울버린은 그냥 뭐 아무래도 공격력 명중률이기 때문에 용병 우리 준영이도 힘을 쓸 수 있죠. 그리고 덩쿨은 맹독은 쓰레기고요. 청소부나 이제 태양을 하는데, 소환두루는 어, 잘 아시겠지만 이제 조폭 덱 같은 경우는 마나 회복이 좀 필요해요. 시폭이 마나가 많이 들어서. 근데 얘는 큰 까마귀, 그러니까 한번 소환하고 나면은 큰 까마귀랑 울버린 말고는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청소부 덩굴로 이제 회복하는 걸 좀 주요 논점으로 찍고 있습니다. 예, 그 이유 중 하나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오라 자체에 회복 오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치료를 안 쓰고 위세를 쓰기 때문이죠. 그래서 위세 오라를 쓰기 때문에 자체 피흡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피흡을 할 수는 있지만 이 야수 방망이로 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용병은 이제 위세 오라, 마이트 오라 쓰고 거기에 에테 사종, 그리고 치료, 찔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찔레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페이트하고 가시 오라가 있기 때문에 유용하다고 할 수 있죠. 깨알같이 화염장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소환두루는 긍지보다는 이제 어, 요거를 먼저 쓰고요. 사종을 추천드리고요. 특히나 이제 노화 시전이 있기 때문에 좋고, 피흡도 으뜸으로 있죠. 그래서 피흡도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래서 긍지를 낀다면 안뚝하고, 예, 부족한 강타나 뭐 상처 악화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협박을 쓰는 경우가 많이 있긴 합니다. 예. 다만 저는 이제 요것도 써봤는데 이게 좋긴 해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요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똑같은 그 세팅에다가.
어, 일단은 아이템 설명하기 전에 이제 보통 소환드루는 이 난도질을 끼는 경우도 있어요. 이 피해 증폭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야수를 껴서 예, 쓰려 하고요. 보통 이제 스왑에 이렇게 해서 피증을 끼는 경우는 이제 긍지를 꼈을 때라 추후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랑장이나 이제 뭐, 어, 뱀파장을 끼고 하는데 저는 이제 마나 재생을 위해서 마수를 꼈고요. 뚜껑 같은 경우는 저는 까마귀 전승, 예, 올레지 이십오짜리에 최상급 해골을 박았습니다. 예, 그래서 마나 회복하고 생, 생명력 회복 찍었고요. 이제 창란을 끼게 되면은 이제 뭐 다양한 스킬, 이제 네크 스킬을 낄, 아, 쓸 수 있다. 아니, 네크가 아니고 네, 드루이드 스킬을 낄 수 있긴 한데 단점이 있습니다. 예, 단점이 뭐냐면 이제, 어, 창란에 피격시 일 퍼센트로 창란이 시전돼요. 그러면 해골 바가지가 되는데 그때는 뭐 수수도 못 쓰고 그냥 아무런 생짜 아무런 도움이 안 돼서 한 일 분 동안 멍청이가 됩니다. 그래서 창란은 저는 이제 갖고는 있는데 그냥 킵했다고 보면 돼요. 특히나 이거는 분노작 하면 좋은데 저는 스탠다드여서 예, 분노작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요거 꼈습니다. 그리고 잘날 뚜껑도 있긴 한데 요거는 뭐 공증, 공속, 피증 삼십팔이라 박아놨는데 이제 안 씁니다. 예, 이제 분노 뚝도 생겼고 이제 굳이 탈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소환드루는 딴 거 다 써봤지만 그냥 큰 까마귀 칠 레벨 올리는 게 가장 개꿀이긴 합니다. 이게 또 뭐 마력이나 이제 올레지도 있고 알잘딱하기 때문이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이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아이템은 야수 끼고 있고요. 요 같은 경우는 어 그나마 딜이나 이제 어 나머지 나쁘지 않고 이제 강타나 상처 악화도 있기 때문에 괴물 회복 저지도 있고 종종 평타를 섞어서 씁니다. 그리고 까마귀 정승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큰 까마귀가 메인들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꼈고, 그리고 두루 이제 광패캐를 위해서 이제 어, 십 몇이지? 구십구 패캐가 되면은 이제 패캐는 으뜸이거든요. 그러니까 max 패캐이기 때문에 어, 십오 패캐 이상이면 충분할 것 같네요. 십사인가? 네, 아무튼 아, 십사 패캐 이상이면 됩니다. 저는 지금 영혼 같은 경우가 삼십오 패캐가 아니라 삼십사 패캐예요. 다만 이제 마나가 준으뜸이고 마흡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마수에 수수께끼 꼈고요. 예, 십오 방, 방상자기, 예, 칠오육이지만 거기에 반지는 패캐링 한 짝을 껴줘야 됩니다. 광패캐를 위해서. 굳이 광패캐 안 해도 되는데 하면 편하긴 해요. 걷다가 이제 부족한 명중하고 이제 뭐 이런 것들 꼈고요. 그래서 명중하고 피흡 그리고 힘 증가가 있어야 이제 굳이 다른 데서 힘 스탯 안 챙겨도 개꿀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 그리고 스웩에 조던링 그리고 레지부츠 삼 줄에 생명력 회복 있는 걸 꼈습니다. 네, 소환들은 특히나 이제 마을 외에는 걸어다닐 일이 거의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소집은 오 오더 끼고 있고요. 그리고 예, 스왑도 비슷한 거 꼈습니다. 예, 그래서 스왑해도 뭐 패키가 빠르다는 점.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 설명. 예, 참 같은 경우 이렇게 꼈습니다. 물파참 하나에다가 레지 참들 이렇게 꼈고, 이렇게 해서 현재 페잇은 육십, 예, 그리고 패캐는 백일이어서 이게 두름이 이게 좀 여기서 잘못되긴 하거든요. 아무튼 패캐는 이제 지금 늑대랑 곰두라 그렇지 원소 두루 같은 경우는 구십구 패캐면 되고요. 페잇도 아마 육십이면은 칠 프레임 나올걸요? 근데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곰두루가 이제 패캐 프레임이 구십구 이상이 그거잖아요. 그래서 구 프레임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힘들고, 예, 십 프레임 정도 패캐에다가 페잇은 이제 칠 프레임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곰두루 패캐 페잇이 이제 일반 원소 두루랑 똑같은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아마 맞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번 세팅 한번 설명드렸고요. 일단은 레벨은 구십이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원하는 최종 세팅은 어, 곰두루 평타 스킬 요거를 하나 챙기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예, 후려치기. 솔직히 충격파가 더 좋긴 합니다. 보통 이제 소환두루 할 때 충격파로 기절시키는 걸 많이 쓰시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야수를 쓰고 싶은데 일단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이제 어, 보스 raid time attack을 해야 되는데, 예, 소환두루 원래 좀 빡세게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잠시만요. 혹시나 우버디아가 떴는지 확인만 해볼게요. 안 떴을걸? 패캐는 나쁘지 않죠? 딜도 은근 셉니다. 개꿀이죠? 자, 그럼 이제 슬슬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일단 저 디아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악마의 숫자 육인 보스 여섯 마리를 잡고 있는데 액트가 다섯 개잖아요. 일단 첫 번째는, 어, 안다리엘. 아, 첫 번째는 일단은 그 위트의 의족으로 카우킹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안다리엘, 듀리엘, 메피스토, 디아블로, 바알 잡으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호잇! 오, 좆됐다. 여러분, 카우방은 조금 이따 열겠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요, 이 캐릭터 바알을 안 잡아가지고 일단은 바로 안다리엘부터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네, 바알 잡고 하면 됩니다. 바로 가볼게요. 패캐는 보신 것처럼 십 프레임이기 때문에 뭐 느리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고요. 이제 마나가 좀 부족한데 이거는 포션 먹는 게 제일 나아요. 어, 태양덩굴 쓰면은 마나도 안 마르거든요. 예, 텔포 가지고는. 근데 태양덩굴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늑두루가 좀 처맞는 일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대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딜은 준수해요. 예, 특히나 이제 오, 안수 좋아요. 근데 덩쿨이 제일 먼저 죽어서 그건 참고해야 됩니다. 예, 안다리엘도 예, 생각보다 빨리 잡죠.
뭐야 이거. 아, 카고를 못 잡았구나 지금. 어, 안수 팔십육 좋아요. 응, 쓰레기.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안다리엘 잡았고요. 생각보니까 타이머를 안 켰네요. 조졌네 이거. 지금이라도 키겠습니다. 일 분 뒤에 출발할게요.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어요. 이거 조금 이따 놓고 마을에서 정비 타임만 가질게요. 키는 이천, 이천 넘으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삼백이라 생각보다 잘 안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패 맞기는 <laughs> 예, 쉐시고요. 그리고 아, 스탯 말씀 안 드렸네. 일단은 저는 황금 레지를 하고 있고요. 오히려 초과됐죠. 그리고 얘는 이제 힘을 조금 찍었는데 굳이 안 찍어도 되게 합니다. 예, 수수 끼면. 그리고 어 저는 민첩을 찍었는데 그냥 피 몰빵하는 게 낫습니다. 제가 민첩을 찍은 이유는 요거 때문이죠. 네. 요거 난도질 들려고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일 분 거의 지나갔으니까 이제 바로 듀리엘 순서 가봅시다. 네, 미리 길은 찾아놨습니다. 네, 카우킹은 요번에 맨 마지막에 잡을게요. 이제 슬슬 됐나? 일 분 바로 갑니다. 자, 여기 길을 찾아놔서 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노화 걸리고 하면은 애들이 잘 죽어요. 그리고 까마귀가 예, 진짜 개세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셉니다. 이제 사냥하는 거는 이제 어, 조폭네크랑 똑같은데 단점은 시폭이 없다는 점. 예, 이게 좆됐다는 거죠. 자, 쭉 가봅시다. 요것도 잡아볼까요? 아, 이거 죽었네. 좆됐다. 졸라 아프다. 이렇게 쳐 맞으면 피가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덩굴 소환해주면 얘가 피를 빱니다. 시체에서 이제 소환하거든요. 음, 피 채워졌죠? 저건 이제 태양 덩굴이 있기 때문에 피가 좀 빠져도 이제 자연적인 피 재생도 되는데 이제 얘가 피를 회복을 시켜줍니다. 네, 피를 빨아가지고. 그래서 개꿀딱이라 할 수 있죠. 이제 슬슬 빨리빨리 보스 잡읍시다. 십오 분으로 잡긴 했는데 테스트 해볼 때는 십 분 내에 다 잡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때는 좀 길을 자, 잘 찾거나, 예, 아니면은 제가 이제 야수로 오지게 때려서 잡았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가봅시다. 이럴 때는 예, 본체도 이렇게 도끼로 찍으면 강타가 있고 하기 때문에 예, 딜 지분은 어느 정도 예, 용이하다 할 수 있죠. 조졌고, 어, 이거 에테다. 제발! 아하, 조졌네 이거. 자, 그럼 일단 가봅시다.
이거 아른날인가? 아른날이네요. 갖다 버리고요. 저거 레더 초에 뜨면 투척 바바가 쓸 수 있는데 굳이. 바로 가봅시다. 바로 메피스토 갈게요. 음, 까마귀 소환 좀 해야겠군요. 까마귀는 다섯 마리 소환되는데 딜이 워낙 세서. 예. 예, 솔직히 긍지는 버리는데 야수는 못 버리겠더라고요. 곰 딜도 왕창 세가지고, 예, 곰 딜도 거의 그냥, 예, 나쁘지 않거든요. 물론 까마귀가 제일 세긴 합니다. 예. 지금 보면은 텔포 많이 썼는데 은근히 많이 안 달아요. 만화재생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 바로 메피스토 잡아봅시다. 개세죠? 예, 막 엄청 약한 느낌 안 들어요. 어, 저거 폭발화살이네. 에헤이. 이거 그거죠. 네, 저랩 때 끼면 좀 폭발화살 버리고요. 저게 인챈트 낀 다음에 하면 잭사죠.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야, 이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남는데? 가보자. 어차피 카우도 안 잡아가지고. 늑대는 하나도 안 죽는데 보통 죽는 게 덩쿨이나, 예, 아니면은 까마귀가 죽거든요. 쭉 갈게요. 소환두루가 여러분들 막 폐급이라고 하는데 써보면 나름 재밌습니다. 예. 재미가 있다는 거지 성능이 좋다는 얘기 안 했어요. 예, 평타도 섞어주고 별로고 넘어가고. 오 씨발 존나 아파. 좋됐다. 예, 이건 이제 멀리서 잡아야 됩니다. 다이브 하고 싶은데 졸라 아프네요. 음, 아이템 먹으면서 기다립시다. 오 뭐야. 아, 이소신데 아깝네. 음, 이소신데 안 아깝네. 어, 잡았네요. 음, 쓰레기고 넘어갑시다. 그럼 저거 잡았겠죠, 군주? 이게 다이브 할 때 이제 방패 블럭이 높지 않기 때문에 조금 짜치긴 합니다. 오씨 뭐야 이거. 그리고 울버린. 영혼 끼고 소환하는 게 좋긴 해요. 가봅시다. 기아는 그냥 살살 녹죠잉? 별거 없습니다.
스피릿 마스크 궁금하다. 원소 뚝 뜨면 개비싸거든요. 쓰레기고 쓰레기고. 뭐야 저거. 일단은 봅시다.
반갑습니다.
이제 디아 잡아야, 아니 바알 잡아야죠. 요번에 퀘드랍이겠네요. 시간은 지금 의외로 나쁘지 않은데? 십 분 컷도 충분히 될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소환드루 단점이 보스전에서 좀 취약하긴 합니다. 일 인방인데도 지금 보면, 아, 보스전이 아니고 그 뭐냐, 엘리트 몬스터 중에서 돌가죽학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피카츄도 그렇고 엄청 취약해요. 그래서 모든 캐릭터 중에서 소환드루가 제일 똥입니다. 제가 해본 느낌으로선. 저는 모든 디아 캐릭터 해봤는데 독바바다, 독바바보다 후진 게 소환드루예요. 그나마 이제 이 반사 오라까지 끼고 하면 그나마 좀 괜찮습니다. 노화 걸고 하면. 가봅시다. 졸라 아파. 이런 건 이제 쫄따구한테 맡겨야죠. 잘못 다이브하면 뒤지거든요. 봐봐요 지금. 아, 눈 아파. 아, 눈 침침해. 아. 제가 할 거는 태양덩쿨하고 요 까마귀 소환. 까마귀 소환할 때 이제 보시면은 이제 똑같은 모노크인데 영혼, 그러니까 소집이 모든 스킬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오천일을 나오긴 해요. 뭐 굳이 그럴 필요 없긴 한데 그냥 편하게 하면 돼요. 어차피 일 렙 차이라. 진짜 졸라 안 죽네. 씨. 긍지 오라 끼더라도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달라지지 않아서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시간상은 근데 충분한데? 지금 위세 오라에 반사 오라에 예, 파나까지 있어서 야수 파나. 돌가죽인데도 잘 잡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막 소환드로 다 쉐시라고 하는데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키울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물론 이제 소환 네크보다 훨씬 꾸져요. 그건 감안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네, 제대로 한번 걸어주고, 이거 잡다가 이제 어, 요거 한 칸 줄어들면 보통 덩쿨이 청소부 덩쿨이 제일 먼저 죽거든요. 예, 그거 일단 살리면 돼요.
가방이 꽉 찼.
갑시다. 오 분 삼십팔 초네요. 바로 가서 붙어서 때려주면 의외로 바알도 잘 잡습니다.
수고한지.
까마귀가 주딜이긴 해요. 그리고 이제 야수에도 강타가 있기 때문에 은근히, 예, 도움이 됩니다. 와, 퀘드랍이니까 템 졸라 많이 떨어지네요.
망각.
오, 씨, 불멸반. 어, 쓰레기. 엠프롤! 염병. 이건 이제 불멸 벨트죠. 이 정도면 뭐.
안녕하십니까.
저거 이제 쌩 까고 바로 카오킹 잡읍시다. 나는 지금 일단은 십 분 내에 보스 오 종은 잡았는데 이제 마지막 카오킹 가야죠. 뭐 카오킹은 뭐. 근데 카오킹이 제일 빡세요. <laughs> 가봅시다. 바로 열리네. 자, 이제 가야죠. 보시면은 진짜 혈압 올라요. 일단은 노화를 안 걸면 답이 없고요. 노화를 걸어도 돌가죽이랑 판악, 뭐 마이트 오라 있는 이런 애를 뜨면은 진짜 혈압 오릅니다. 최대한 잡아보죠. 카오킹 달려오네요. 오 씨발 졸라 아파. 오 졸라 아파. 뭐죠? 포션 졸라 먹어야 되네. 오 씨발. 봐봐요 이거 씨. 카오킹 어디있어? 저 소왕. 와, 오라 강화에다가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그래도 금방 잡죠? 네. 개꿀. 근데 지구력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죠? 개꿀 받네요 이거. 진짜. 저건 좀 아닌 거 아닙니까? 너무한데? 이렇게 해서 카오킹까지 다 잡았고, 시간은 지금 한 십일 분 이십 초 정도 걸렸네요. 예, 십 분과 충분히 가능하고, 어, 소환도로 다들 무시하지만 일 인방 기준 했을 때는 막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다인방도 이 가시오라를 끼면, 그러니까 찔레를 끼게 되면 이게 가시오라 레벨이 단순하게 뭐, 뭐 모설이나 이런 것처럼 십몇 레벨 아니고 이십일 레벨, 이십일 레벨까지 뜨기 때문에 은근히, 예, 또 경쟁력이 있습니다. 예, 쓸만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다.
열쇠가 필요.
그래서 지금 아마 궁금하실 텐데, 어, 그래서 결국은 소환두루는 뚜껑이 뭐가 좋냐, 아니면 어떤 이제 용병셋이 좋냐 하면 지금 한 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 근데 그러니까 에테사종의 치료 그리고 찔레 용병에다가 까마귀 전승이 제일 좋긴 한데 어, 굳이 대안책을 하려면은 뭐 잘날보다는 창란이 나요. 예, 그래서 이런 걸 끼면 이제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곰 변신의 야수가 있는데 무기는 야수 고정이긴 합니다. 예, 근데 난도질을 수압으로 끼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피해 증폭어라. 왜냐면 에테사종을 안 끼면 결국은 어, 물리방어력을 좀 이제 물리방어 뭐 물리 면역을 좀 깎을 게 필요한데 피해 증폭 아니면은 노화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용병을 긍지를 끼면 난도질은 항상 인벤에 하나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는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솔직히 소집을 버리더라도 이걸 끼는 게 낫더라고. 이렇게 이거를 메인으로 끼는 방법도 있긴 한데 별로였습니다. 예, 야수 오라가 없으니까 공속도 개 느려가지고 그냥 피해 증폭만 예, 묻히는 느낌적인 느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소환도를 한번 해봤고요. 어, 솔직히 창란 끼게 되면은 이제 곰두루 상태에서 이제 이게 타격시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속도 빠른 편이라 변신하고도 쓰면 좋긴 하거든요. 곰두루. 근데 늑두루나? 그래서 아마 그렇게 하려면은 가장 좋은 건 제 생각엔 늑대 변신을 한 소환두루가 좋을 것 같긴 해요. 다음에 그걸로 한번 보여드릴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분노를 쓰는 요 메타. 뚜껑도 까마귀 전승에서 이걸 바꾸게요. 왜냐면은 이제 에테사종을 안 낀다는 거는 까마귀보다는 긍지를 조금 메인으로 쓴다는 거니까 다음 세팅은 이제 소환두루인데 늑두루를 곁들인 느낌으로 갈 겁니다. 다만 늑대 스킬 포인트를 많이 쓰는 게 아니고 아이템빨로 분노만 가져올 겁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어, 해피진 종결급은 지금 템을 하나 구하고 있긴 한데 못 구하면 가지고 있는 걸로 예, 오월달 안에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